자, 잘 들어서 첫 번째.
첫 번째로 인사하기, 친구 얘기 들어주기.
뭐하기? 그렇죠? 두 번째.
세 번째 진심으로 맞장구치기.
뭐하기?
맞장구.
그렇지.
시작하는 나의 이야기.
네 번째 뭐라고? 나의 이야기하기.
하고픈 말 빨리 하고 싶지만 조금만 기다려요.
하하하 눈빛 웃어주고 그래 그래 마음 깊이 이해하고 맞아 맞아 진심으로 나누다 보면 정말 정말 내 친구가 된 것 같은 느낌이 가득 친구가 되는 제일 좋은.
방법을 마음으로 들어주기.
자, 지금 뭐 들어주기? 뭘로 들어주기? 오케이. 자, 친구 사귀는 제일 좋은 방법을 다시 나올 거야. 뭐라고 들어주기?
마음으로
이야, 역시 마음 최고.